안녕하세요. 3남매 예정입니다. 자, 오늘은 펫살롱 프로젝트 할 건데, 지금 안 보이시지만, 자, 이렇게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거든요. 짜잔.
이거 올려놔봐.
멋지지?
무슨 소리나?
자,
앞에 첫 글자에
얘네 둘은 제가 일단 먼저 해놨어요. 자, 이걸로 이렇게 그은 다음에 물로 한 거거든요. 진짜 깨끗이 지워진다.
King.
봐봐. 이 꼬리에 이렇게 낙서를 이렇게
코알라. 다시 K. 너가 크 소리내. 시작.
이렇게 해놓은 다음에
Kangaroo.
바로 물에 닿으면 바로 사라진다.
이것도 또 크 소리 내봐.
진짜 신기하지?
King. 이것도
이건 pet brush.
알겠지, 종훈아?
이건 pet brush.
자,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단어입니다.
깨끗해.
Y는 종훈아. Y는 E 소리 나. 자, 같이 해보자.
자, 다음 거.
웨이브 아까 했고 여기는 Y가 key.
이 강아지. 이 강아지.
Key.
강아지가 필요해요.
자, 엄마가 물어볼게. 둘 중에 어떤 게 key인지.
자, 이거를 색칠을 한번 저희가 해볼 거예요. 자, 일단 꼬리 주변을 이렇게 칠해주세요.
자, 어떤 게 key야? 열쇠. 어떤 게 wave야? Wave. 자, 읽으면서 따라할게요. Key, wave. 됐어. 두 개만 해도 종훈아, 여기가 V 소리가 난다는 걸 알면 나중에 wave가 나오면 발음을 잘할 수 있어.
꼬리를 이렇게 칠해주세요. 그리고 줄무늬를 해줄 거야.
Wave.
이 보라색 펜으로.
Key. 두 개씩만 해도 돼요, 종훈아. 금방 오늘 또 하고 싶은 거 더 있어?
이렇게
단어.
그리고 귀 다른 쪽도 이렇게 이렇게.
단어 더 하고 싶은 거 있어?
아까 아이스크림 먹었던 거 이어서 먹고 싶다.
다 먹었잖아.
아니야, 다 먹었어.
냉동실에 넣었어?
자, 이제 귀를 한 다음에 머리 쪽을 요런 코를 맛있어요?
누나도 다 먹어. 와.
네, 와 먹어요. 아이스크림.
종현이 공부하고 싶어요?
맛있다. 저는 영어 공부하고 왔어요.
공부.
귀엽네요. 짜잔.
종현아, 이거 봐봐. Car. This is a car.
Car.
이거 컨실러 같아요.
종훈아, 이거
컨실러.
Star.
컨실러 여러분 아시나요?
Star.
컨실러. 왜?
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따라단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. 아까 그 소리가 났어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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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원래 맨날 그 소리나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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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Here I am.
이렇게 머리 윗부분에 점을 찍어줄 거예요. 그리고 또 무슨 색으로 할까? 무슨 색으로 안 했지? 아하! 노란색을 안 했구나. 자, 이렇게 노란색을 어디다 찍어줄까요? 발해야겠군요. 발해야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발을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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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
나왔어요?
아, 맞아, 맞아. 이거 진짜 특이한 게 이걸 꼭 누르면 이렇게 물이 나와.
이쪽 아래에서 다시 올라와서 이쪽으로 가고.
아니야.
아래. 어?
그냥 물이 한번 물을 이쪽에다 탁 보면 물이 계속 생겨나는 거야.
응? 그럼 더 이상 안
아, 그건 아니야.
더 이상 안 넣어도 되겠네.
막 마를 수도 아, 맞아. 쏟아야지.
현아야. 내가 연락 준다는 걸 계속, 현아야. 그때 조교랑 얘기 들었는데 그냥 일단 써보는 거에 의의를 두려고 하나 봐.
쏟아야지. 쏟을 수도 있으니까. 이거는 아, 맞다.
그러니까 너무 이제 현실 가능성이 없어서 너가 이질감이 느껴져서 쓰는 게 되게 어려울 거야.
이거는 아이 피부에 안전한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우리 꼬맹이 여러분, 꼬맹이 여러분,
근데 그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 15주차 저걸로 준 건가? 그 서식이 어떻게 돼?
뭐랄까. 해도 돼요. 해도 돼요. 이거 진짜 하나도 안 어려워요. 네.
그러면 일단 거의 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야
우와.
부모님들도 할 수 있어요.
되고 일단 6주차면 현아야,
맞아. 공손이어도 아이여도. 네.
다 할 수 있어요.
그
할아버지 할머니들도.
네네.
핸드백.
엄청 쉬워요, 이거.
아, 근데
지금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 있을 수 있는데
실제 하는 것도 10주차 정도 돼?
엄청 쉬워요.
그러면 일단 그래,
정반대.
소개하고 핸드벨의 역할을 정하고
자, 이제 다시 뭐랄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 자, 이 녀석을 사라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핸드벨 이해하고
자, 봐봐.
공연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은 대략 조금 더 살을 붙여가지고
이쪽에 쏙 넣어주세요. 펫을
그치, 현아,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나도 이게 좀 미뤘어.
이렇게 넣어주세요.
나한테 연락을 어떻게 뭘 얘기해야 되지 몰라서 10주차로 소개하고 곡정하고
그리고 이거를 펫브러쉬로 발을 씻어주세요. 발 먼저 쓱싹쓱싹.
공연 준비하고 역할 정하고 그거
우와, 발이 참 깨끗하게 됐어요. 자, 그리고 위에서
그냥 대략적으로 큰 제목만 넣어서 그냥 써서 빨리 준비하는 게 좋아. 그래.
자, 예쁘죠? 이렇게 번졌으면 우와, 번진 모습 진짜 예쁘네요. 우와. 짜잔. 자, 이렇게 계속 눌러주시고 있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네, 해주세요. 시작.
우와, 깨끗해졌다.
칙칙 한 다음에 우와, 아까보다 훨씬 더 깨끗해졌어요. 봐봐. 우와, 우와, 예쁘다. 어, 또 싹싹.
아이고고고고고고고고고. 우와! 우와! 다 찢었어요, 종현이.
어디?
아니, 껍데기를 막 다 찢었어.
자, 이렇게 얘도 완성. 짜자자자잔. 자, 이제 한 명만 씻기면 됩니다. 오세요. 어머, 어머, 엄청 귀여운 복슬이분이 오셨네요. 복슬이분. 안녕하십니까? 퐁당퐁당 해주세요, 먼저. 그리고 이렇게 쓱싹쓱싹 닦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생각해보자, 생각해보자. 무슨 일을 할까요? 생각해보자, 생각해보자. 무슨 일을 할까요? 자, 일단 파란색으로 이렇게 싹싹 그리고 싹싹 뒤쪽에 이렇게 점들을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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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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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할까?
아까처럼?
분홍색 컨실러. 자,
피부에 안전해서 해도 돼요. 피부에 안전해요.
네.
다 국물이 되게.
이쪽은 할 게 별로 없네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이 펫살롱도 드리고 아이스크림도 드리겠습니다.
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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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
와, 와요 아이스크림.
처음 보는 사람도 있겠어요. 얘는 점박이에요. 점박이. 점박이.
점만 있어요?
짜잔, 이제 점박이를 씻을 시간입니다. 점박아, 씻자.
점을 없애기 위해.
자, 꼭 발부터 담그렴. 자, 그리고 샤워하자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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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짜잔 하고
번지고 멋진 거.
간 다음에 맛있다.
물이에요.
감사합니다. 해주세요.
물이 별로 없네.
됐다. 아, 됐어. 야! 야, 너 어떡할 거야, 진짜. 닦아.
네.
아, 죄송합니다. 충격 나와. 닦아야겠다. 봐봐. 하나, 둘, 셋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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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더 있어.
따.
대체 얼마나.
아예 화장실 길이야.
아빠,
아예
화장실 길이야. 줘. 야, 뚜껑 어딨어? 와. 어? 이거 점박이.
뭐라고? 그만, 그만해, 그만해.
왜?
아니야, 이제 그만해.
다 했습니다.
왜?
자, 이제 물 버리고 올게요.
아니야, 할 만큼 했어, 종훈아. 아까 한 30분 봤잖아. 아니야, 누나 그거 하지 마. 누나.
공공, 공공.
나 하나도 안 했어, 전자기기 집에 와서.
오!
자, 모두 가져와 주세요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
됐어요.
먹고 싶다. 네네네.
자, 안녕.